자, 안녕하세요. 알럽루어피싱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저번에 왔던 축동지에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어, 친구랑 같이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. 자, 오늘도 그때와 같은 방식으로 낚시를 해볼 건데 배스가 또 나와줄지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사이즈 큰데. 어, 나왔다, 나왔다. 감았어? 야, 여기 들어갈 수 있을걸? 그렇게 안 깊어. 여기 애들 다 반 이상 다 들어가. 근데 좀 깊어진 데 있으니까 잘 보여야지. 야, 저 캐스팅에. 야, 야. 아, 아, 크다.
아, 아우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저번이랑 같은 방식으로 지금 메탈 바이브레이션으로 어, 계속 던져봤는데요. 아, 사이즈 좋은 놈이 나와줬는데요. 자, 한 사십오 정도 나오네요. 사십오. 하, 빵 좋다. 자, 다시 찾은 축동지에서 빵 좋은 사십오 배스 어, 메탈 바이브레이션으로 첫수했습니다. 아, 손맛 좋네요. 저게 원래 어, 왔어. 아우 씨, 터졌어. 아, 여기서 터졌어, 여기서.
뭐 라인 상했었나 보네.
아, 미치겠다 진짜. 아,
라인 상했었나 보네. 왔어 입질이?
왔어. 후킹인데 왜 앞에 터져. 아, 아우, 아우, 아, 빠졌어. 아, 아, 컸는데 진짜. 딱 봐도 컸는데.
메탈바가 두 개 지나려.
아, 바늘털이 너무 시켰다. 아,
야, 가려야지. 씨.
아, 나 일부러 이거 찍느라고. 왜 저러는 거야? 어, 진짜? 땡겨봐.
여기 있네.
고기 걸렸다고?
움직이는데?
아까 그거?
튀잖아.
오! <laughs>
튀잖아. 어,
야, 고기 걸려있어. 아까 그거 내 거. <laughs>
터진 거, 아니 터진 거, 터진 거.
아, 그러니까 아까 터진 거.
아, 나 맨손으로 잡고 있어, 그래서 지금. 오, 나 그래서 지금 어, 맨, 맨손으로 잡고 있어. 저 나 입질하길래 뭐가 있어. 오, 맞아. 이거 내 거요? 이거 내 거요?
<laughs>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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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야, 이거 스피드 크로에 걸렸으면 내 거 확실한데?
맞아, 맞아. 맞아.
맞아?
혼자 맞잖아. 아닌가? 아니네.
아니야?
뭐야?
봐봐, 봐봐. 맞아. 뽕돌 내 거 맞네. 스피드 그린 펑키.
남.
맞네.
똥돌이 내 거야.
맞아, 맞아. 그린버기.
야, 야, 진짜 웃기다 이거.
그린버기 다운샷.
와, 아까 제가 라인 터진 거 지금 장타 터진 거 지금 <laughs> 메탈로. <laughs> 야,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. 하, 끌고 나왔습니다. 축하, 축하한다.
넘어가면 툭 하길래, 씨.
그건, 그건 네 곡이다. 축하한다. 아, 목자 뗐네. 야, 씨.
아니, 이게 걸렸잖아.
음.
뭐가 툭툭 걸리길래 뭔가 해도 나 묵직해.
어. <laughs>
입질이 없어. 근데 갑자기 라인이 끌려올라와. 그래서 뭐지. 얘가 저기 오잖아. 슥 오잖아. 뭐.
나 진짜 미치겠다. 이건 너랑 나랑 같이 잡은겨?
반, 반꽝이냐, 그럼?
바늘 빼달라고 나왔나 보다, 야. 잘 나왔네. 아씨. 짜고, 짜고. 아. 아까 그 녀석이 아니야. 아. 아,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메탈 바이브레이션에. 아까 큰 거 한 마리 털리고, 아쉽지만 그래도 또 사자, 사자급 되는 배스가 한 마리 나와주네요. 한창 입질을 못 받아서 좀 포인트를 이동하면서 낚시를 했는데, 아, 이제 조금 활성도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하, 역시 손맛은 좋네요. 정말 잘 버팁니다. 축동지 배스가.
길이 똑같잖아. 빵이 얘가 좀 똑같잖아.
어, 기네, 기네.
어, 또 엄청 많이 나와. 오, 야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얘는 발 털려 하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그만해, 그만해. 우와! 아, 미치겠다.
많이 터진 거야?
라인 터진 것 같은데? 아닌가?
그러네.
라인 터졌어. 아, 미치겠네, 진짜.
무슨이야.
아, 나 진짜 돌겠다, 진짜. 아, 아, 고기가 버텨가지고 매듭이 터졌네요, 지금. 와, 씨발, <laughs> 그래. 이건 이제 얼마 안 됐네.
이거 집어 나보다.
아, 이것 봐. 이거, 이거 가물치. 오, 누가 다 이렇게 버리는 거야. 크, 얘 사이즈 진짜 크다. 야, 런커 배스를 이렇게 막 버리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크다, 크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사천 원짜리 메탈 바이브.
런커 될 것 같아요?
될 것 같은데? 간단한데?
크, 빵 좋은 축동지 배스. 씨. 메탈 바이브레이션?
여기 아까 피딩한, 피딩한데.
아까 거기? 어, 사이즈 한번 재보자. 바로 앞에서.
아, 사십팔이네, 씨. 사십칠? 사십육. 사십육밖에 안 돼?
하, 빵이 이렇게 좋은데. 하, 멋있다.
이게 왜 이래? 아, 아, 간다. 간다, 간다. 간다, 오, 간다, 오.
야, 무슨 저렇게 무섭게 가?
개미 얼리게 가잖아.
뭐 지금 째려보는 거야?
근처에 가면 안 돼. 근처에 가면 일단 원래 일한다니까?
한번 눈치 한번 쓱 보더니 가네 그냥.
앞에 있어, 네 앞에.
내 앞에 있어?
있어, 여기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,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 가잖아, 여기. 여기 가잖아, 여기 가잖아.
아, 기네 기네. 가물치. 오! 배스 맞아? 배스였던 것 같기도 하고. 나오네. 오! 크다 크다. 야, 빠졌냐 또? 아, 얘도 컸는데. 가물치였나? 아, 그래?
아, 뭐야, 나무야? 아, 사이즈 좋냐? 나무 하나 하나 우리 일로 와.
어.
맞아. 저 오른쪽으로 가.
어우. 아, 오랜만에 한 마리 나오네. 감을 뻔했다. 아, 근데 얘 힘을 못 쓰네. 사이즈 작구나. 아, 자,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같은 메탈 바이브레이션 어, 닐링 액션에 또 이렇게 나와주네요. 지금 이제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어, 피딩하는 곳을 집중적으로 낚시 좀 하다가 입질을 받으면 좀 하고, 그리고 입질 끊기면 또 옮기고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또 아까 좀 잘 나오던 곳에 다시 와서 던지니까 이렇게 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아, 힘은 정말 잘 버티네요, 애들이. 하, 손맛 좋습니다. 그렇지. 뭔가 이상하다, 느낌이. 빠졌냐? 작은 건가 보다. 하. 오우, 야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아우, 얘 빠, 어, 빠지겠다, 빠지겠다. 빠지겠다, 빠지겠다. 아, 어. 아우, 빠질 뻔했다. 진짜 살 걸렸네. 자, 지금 하던 곳에서 어, 입질이 없어서 이쪽 제방 쪽으로 와 봤는데요. 어, 친구도 어, 웜채비 입질을 받았는데 저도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아, 오랜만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역시 메탈인 게? <laughs> 메탈인 게요? 아, 잡았어. 축하한다.
뭘로? 바이브레이션? 와, 빵 좋다. 자, 친구가 바이브레이션으로 한 마리 잡았네요. 아, 축하한다. 금빛 배스다, 금빛 배스. 아, 아, 이거야? 그냥 바이브네. 메탈이 아니고. 아, 아, 나이스.
메탈 바이브 말고 바이브레이션.
잉어 아니야, 잉어?
어, 어, 어. 아무튼 같다. 어, 어, 씨. 아, 베이컨 존나 많아, 야, 그냥. 와.
와. 우와, 얘는 좀 크다. 빵도 크고.
진짜 살벌하게 째냐.
가물치를 두 마리나 잡았어, 오늘 하루 만에.
이건 칠십 대 건 칠십 점 안 돼서 다 몸에 걸렸어.
근데 칠자 정도 되겠는데?
빼는 거 없지?
저기 있지, 다.
여기까지 해야지. 어, 나 진짜 그래 존나 큰다. 어.
와, 손맛 죽였겠다.
으.
메탈 바이, 아, 바이브레이션
이거 저런, 저런 저, 아까 이게 뛰는 게 이건가 보다.
축하합니다.
이거였나 보다. 어, 손 떨려. 어, 손 떨려.
갖고 가자. 야, 가물치 킬러냐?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와, 축동지에 가물치가 많다고 <laughs> 얘긴 들었는데 이렇게 잘 나와?
눈 뜨는 거.
바이브레이션에 가물치 진짜 잘 나오네. 오늘 아주 손맛 제대로 보는구나. 이것도 한 아까보다 좀 작겠다. 얘는 한 오자 되겠네. 잘 가라. 지가 알아서 가네. 바이바이.
기도 본능? 아우씨. 자, 오늘 축동지에서 다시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요. 어, 오늘 오전에 어, 입질을 많이 받아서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, 오전이랑 오후랑 분위기가 약간 많이 좀 다르네요. 오전에 어, 큰 배스를 놓친 포인트로 와서 마지막 이제 저녁 피딩 보러 왔는데 이쪽에 가물치가 어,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가물치 때문인지 배스들 입질은 없네요. 어쨌든 가물치든 배스든 한번 나오면 음, 빵도 좋고 어, 힘은 정말 어, 잘 쓰는 것 같아요. 오늘 루어는 일단 웜 채비에도 입질은 많이 받긴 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은색 계열이 들어간 바이브레이션 어, 그런 하드 베이트 계열의 입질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주변에서 이제 낚시하시는 배서분들도 얘기 들어봤는데 어, 메탈 바이브레이션으로 어, 몇 마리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축동지 오시는 분은 참고하셨으면 어, 좋겠네요. 자, 오늘 배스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